반갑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면은 또 역대상 큐티 묵상이 끝납니다. 그래서 제가 역대상을 이제 쭉 묵상하고 공부하면서 깨달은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역대상을 지은 저자가 있잖아요. 이 역대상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포로로 살다가 이제 귀환해 왔거든요. 귀환해 왔는데 그 귀환한 사람들은 바벨론에서 태어난 이세들이에요. 그들이 이스라엘 땅에 돌아왔을 때 어, 뭐가 뭔지 잘 모르는. 그래서 어, 역대상 저자는 일 장부터 구 장까지 족보를 말합니다. 우리의 조상은 아담이야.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어. 그래서 족보를 통해서 어, 우리가 누구냐 이렇게 정체성을 얘기합니다. 그 정체성을 통해서 말해주는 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는 메시지를 정확하게 전하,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 어, 다윗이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가지고 오면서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데 어, 재료들을 준비하고 어, 레위인들을 준비시키고 제사장들을 준비시키고 찬양자들을 준비시키고 지금 우리가 어, 묵상하는 어, 그 어, 장이거든요. 그런데 이십구 장 마지막에 솔로몬을 왕위로 아, 앉히고 그 앞전까지는 다 아, 성전 건축에 관계되는 어, 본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건 뭐냐면은 성전 건축을 한다는 것은 어, 성전은 뭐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곳이잖아요. 그러니까 성전 건축한다는 의미는 어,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야 된다. 그 다음에 어, 예배자가 돼야 된다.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어, 하나님 예배하는 자가 돼야 된다. 역대상 일 장부터 이십구 장까지 그렇게 긴 본문이 두 가지 큰 메시지의 흐름이 있다는 것을 제가 또 묵상하게 됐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말씀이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 다음에 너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돼야 돼 라는 메시지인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이십이 장에는 어, 다윗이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싶습니다. 이런 마음을 가졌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고맙지만 거절할게 이래갖고 너는 성전을 짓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그 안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어, 외형보다 예배, 예배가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다윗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큰 것을 준비하셨다. 이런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 생각이 달랐다 하는 것을 우리가 지난주에 생각했다면 이십이 장은 다윗이 그것을 알고 준비자로 성전 건축하는 준비자로 세움을 입고 솔로몬을 불러서 네가 앞으로 성전을 건축해야 되는데 이렇게 해야 돼 라는 것을 어, 교훈하는 말씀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다윗인데 이 의미는 어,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오늘 우리가 교훈을 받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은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그러니까 다윗이 아라우나 타작 마당에서 어땠어요? 천사가 거기 멈춰 있었고 어, 그냥 인구 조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벌이 임했는데 천사가 여기서 제단을 쌓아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래서 다윗이 거기에 제단을 쌓았더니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하나님이 그 예, 예배를 받으셨다라는 것이 이십일 장에 나옵니다. 그 다음 다윗이 생각했어요. 아, 이곳이 성전 지을 곳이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기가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고 하나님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다 라고 어, 천명하면서 그 땅을 사죠. 돈을 주고 값을 주고 삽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성전의 터를 돈을 주고 그 땅을 사서 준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기에 제단을 쌓아라, 여기서 예배를 드리라 라고 먼저 말씀하셨어요. 그거는 뭐냐면 성전을 지어야 할 장소를 하나님이 먼저 알려주셨다. 그 다음에 다윗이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이 임재하실 곳이다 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어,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다 라고 성전 터를 어, 다윗이 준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 하나님이 어, 준비시켜주고 그것을 깨달아서 인간의 준비가 거기에 있다. 해서 하나님의 준비와 인간의 준비, 이거를 신인연합이라고 해요. 하나님 일할 때 하나님이 먼저 움직이시고 어, 사람이 그것을 받아서 함께 어, 연합하는 거, 하나님과 내가 함께 하는 거, 그것을 아, 하나님의 일하는 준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다윗은 이렇게 성, 성전터를 준비했다면 이 절에서 다윗이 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들을 모았다. 그들을 석수를 시켰다. 그러니까 석공이죠. 어, 돌을 쪼으는 그 석공을 어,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어, 시켜서 그들에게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했다. 어, 굉장히 큰 돌이 많이 쓰였는데 이 돌은 가지고 와서 그 성전 터에서 하는 게 아니라 돌을 뜨는 곳에서 다 다듬어서 가지고 왔어요. 그래서 성전을 지을 때는 못을, 못을 박는 일이 없었고 소리가 안 났어요. 맞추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어, 인력을 준비했다. 일할 사람들을 어, 다윗이 준비해서 어, 그 돌을 다듬는 일을 시켰다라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윗이 문짝 못과 어, 또 거멀 못에 쓸 어, 철을 많이 준비했다. 철을 많이 준비했다. 그 다음에 무게를 달 수 없는 놋을 많이 준비했다. 어떻게 많이? 심히 많이 준비했다. 그 다음에 백향목을 무수히 많이 준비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러면서 오 절에 아, 내 아들 솔로몬이 어리고 미숙하다. 아, 그래서 여호와를 위하여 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은 이제 내 아들은 성전을 건축했는데 어리고 미숙하니까 아직 경험이 없고 부족하니까 내가 어, 솔로몬을 위해서 많이 재료들을 충분하게 준비하겠다 이렇게 말, 어, 말해주고 있는 거여서 어, 다윗, 다윗이 어, 하나님 일하는 방법은 뭐냐면 충분히 준비한다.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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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히 많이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누구를 위해서? 다음 세대를 이어서 솔로몬이 일할 수 있도록. 아, 비전은 아, 다윗이 가졌는데 그 비전을 이루는 것은 아들을 이어서 솔로몬이 성취하게 되는데 솔로몬은 그것을 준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기성세대는 다음 세대가 일할 수 있도록 어, 인력을 준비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재료를 준비해서 넘겨줘야 된다 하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충분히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기성세대, 아버지 세대는 사람들과 또 재료들을 충분히 물자를 준비해서 다음 세대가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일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저희 아버지가 생각이 났어요. 저희 아버지와 고모부가 월남 전에 우리가 파병이 됐잖아요. 이제 군인은 아닌데 민간인으로 그 월남에 가셨어요. 월남에 가셔갖고 이제 우리 이게 여기에 그 옛날이니까 육십 년대니까 우리나라에 있어서 일할 때 그렇게 많이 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아버지와 고모부가 이제 그 민간인으로 어 군인들을 이렇게 돕는 뭐 세탁하고 막 이런 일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많이 받으셨겠죠, 월급을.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가 땅을 사고 막 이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다음에 우리 사촌 오빠는 어 중동의 건설 현장에 이제 파견돼서, 옛날에 그랬잖아요. 중동에 많이 파견돼서 어 건설 노동을 많이 해서 그 수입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우리나라가 이렇게 세워지는 밑받침이 됐죠. 우리 뒷집 아저씨는 그 <laughs> 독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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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광 <laughs> 탄광 농부 아니지, 탄광 그 석탄 광부, 응, 응, 광부. 우리 뒷집 아저씨는 <laughs> 독일에. 우리 육십 년대에 다 그랬습니다. <laughs> 여러분이 이렇게 잘 사는 것은 우리 아버지들이, 우리 선조들이 뭐 했다? 아, 재료를 준비하고 다음 세대가 살 수 있는 물량, 물자를 준비해서 그 터에 저와 여러분이 지금 세워진 줄 믿습니다. 자, <laughs> 아멘. 여기 은혜가 넘치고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했다는 뜻이에요. 솔로몬이 어리고 미숙한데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실 텐데 내가 준비해야지. 많이, 심히 많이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죠. 그 다음에 그렇게 준비한 것은 하나님이 이 건축, 여호와를 위하여 어, 건축과 성전은 웅장해야 된다. 극히 웅장해야 되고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어야 된다. 만국은 뭐예요? 온 세상에 하나님의 명성이 드러나야 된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는 성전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최고의 재료로 최고의 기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을 수 있는 성전을 짓겠다 하는 것이 다윗의 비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리라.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자, 하나님의 일을 어떻게 하냐? 충분히 준비해야 된다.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여기 모임도 어, 사전에 준비하고 막 맞추잖아요. 하나님 일할 때 충분히 준비한다. 기성세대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 준비해서 물려줘서 그들이 터전이 있어야 되죠. 기본이 있어야지 그 터에 세워지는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 다음에는 육 절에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을 불렀다 이렇게 말합니다. 솔로몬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 네가 아, 하나님 여호와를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기를 부탁한다 하면서 본인이 꿈꿨던, 본인이 비전을 가졌던 그 성전 건축을 아들에게 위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어, 그 성전 건축의 목적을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어, 여호와를 위하여. 그러니까 성전 건축 목적은 여호와를 위하여, 너를 위한 게 아니다. 주의 사역을 하는 목적은 나의 자아 실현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찬양 사역하면서 자아 실현하지 않게 되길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주님 앞에 일하는 것은 나의 이름을 위하고 나의 명성을 위하고 이것을 통해서 나의 명성을 얻겠다, 영예를 얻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건축하기를 내가 부탁한다 하면서 건축의 목적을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들아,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다. 그런데 팔 절에 하나님께서 내게 이르기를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전쟁을 많이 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이름을 위해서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쓰임이 다른 거예요. 어, 다윗은 최선을 다해서 어, 물자를 공급하고 준비하는 준비하는 역할. 그 다음에 어, 그 성전에 어, 실질적으로 어, 이루고 건축하는 일은 솔로몬이 하는 거. 그러니까 어, 비전이 한 대에서 끝나지 않는다. 대를 이어서 어, 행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 핵심은 뭐냐면 어, 주님의 일을 할 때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영광이 받으실 수 있게끔 하나님을 중심에서 하나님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어, 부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구 절에 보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어, 그는 온순한 사람이라. 내가 그로 주변 모든 대적에게 평온을 얻게 하리라 이렇게 말하면서 어, 그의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과 안정, 안정된 환경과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줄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솔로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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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어, 준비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지을 사람을 하나님이 준비하셨다. 성전의 터 하나님이 준비하신다. 그 일을 할 사람 하나님이 예비하시고 준비하신다. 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 환경도 준비해 주겠다. 모든 대적이 에, 대적으로부터 공격받지 않는 어, 안전한 환경, 평안한 환경을 주겠다. 근데 그것은 다윗이 다 준비합니다. 다윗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 말씀을 생각했듯이 주변의 모든 나라와 다 전쟁을 해서 다 종으로 삼든지 조공 바치는 자로 삼든지 주변에 한 일곱 개 나라를 다 평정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 때 가장 안정을 누리고 평화를 누리고 부요함을 누렸을 때, 그때 하나님이 성, 어, 솔로몬을 통해서 성전을 건축할 계획을 어, 세우셨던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십 절에 그가 솔로몬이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솔로몬과 하나님이 서로 좋은 부모와 같은 그런 관계를 형성한 다음에 그를 통해서 성전을 건축하겠다. 그러니까 아무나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나의 아버지가 된 그런 아, 그런 유대가 형성이 됐을 때, 라포라 그러죠. 라포가 형성됐을 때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설픈 믿음을 가지고는 주님의 일을 할 수 없다. 어, 분명한 신앙의 확신이 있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내 이름을 위하여라는 것은 어, 그 하나님의 이름 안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고요. 어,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고 있고요. 하나님 이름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어, 일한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임할 수 있는 그러한 일, 일, 일이 되게 한다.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낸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 뭘 통해서? 성전을 통해서 그런 어, 건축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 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성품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그곳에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여러분이 어, 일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어제 본문을 보면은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찬양자를 이렇게 세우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 찬양자를 세울 때 어, 그 훈련되었다 이렇게 말해요. 훈련되었다. 그다음에 대를 이어서 여두둔 뭐 이렇게 어, 어, 찬양자를 어, 세우고 있습니다. 신령한 노래를 하겠다 해서 아삽, 여두둔 막 이렇게 해서 지휘자를 삼고 그들을 훈련시키고 그들이 하나님의 선견자다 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찬양 사역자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선견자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 이렇게 전하는 이렇게 그 찬양의 그 내용, 가사의 내용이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찬양의 일이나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그 모든 일들은 내 중심이 아니고 어, 나의 자아 성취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일해야 된다 하는 것을 다윗이 솔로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어, 말씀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주님의 영광과 거룩한 임재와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어, 우리 십계명에 보면은 어, 삼 계명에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렇게 나오죠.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사용하지 말라 이런 이런 뜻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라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해서 일하라는 뜻은 십계명의 삼 계명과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야 되고 그 하나님의 이름이 존중받을 수 있도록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어, 일해야 될 필요성이 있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 다음에는 솔로몬에게 계속 말씀합니다. 내 아들아 이렇게 하면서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 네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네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 다윗이 솔로몬에게 말하는 그 어, 여기서 메시지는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 하나님이 너와 동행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하죠. 너는 하나님과 동행해야 돼. 그래야지 네가 형통할 수 있고 그래야지 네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전을 건축할 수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할 때 형통한다. 그래서 내가 내 삶 속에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았나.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하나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부모님들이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갔다가 이제 집으로 돌아갈 때는 친척들이 많고 돌아가는 사람이 많으니까 챙기지 않았어요. 어느 뭐 친척이나 이웃 가운데 이렇게 같이 옮겨가겠지, 같이 오고 있겠지 생각하고 찾지 않았는데 이렇게 하루를 지나서 돌아보니까 이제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 없어요. 예수님이 함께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찾으러 올라갈 때는 사흘이 걸렸어요. 그래서 물으면서 물으면서 찾아갖고 예루살렘의 성전에 가봤더니 거기에 다른 사람들과 말씀을 토론하고 나누고 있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해야 되는데 살피지 않으면 어디 계시겠지, 늘 함께 하셨으니까 하고 내가 신경 쓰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지 않는데 나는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라고 착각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잃어버리는 데는 하루가 걸렸는데 그 예수님과 동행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는 데는 삼 일이 걸렸어요. 이 말은 뭐냐면 신앙의 자리를 떠나서 잃어버리는 거는 쉬운데 회복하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솔로몬에게 하나님과 동행할 때 네가 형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수 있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잖아요. 이제 통치를 해야 되는데 그 통치를 하기 위해서 지혜와 총명이 필요하다. 어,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 지혜인데 총명은 지혜를 응용하는 거예요. 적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와 총명이 함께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너에게 지혜와 총명을 줘서 네가 통치를 잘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우리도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을 통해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두 가지 창조 명령 있잖아요. 다스리라. 그렇죠. 어, 세상에서 우리가 일할 때 다스리는 어, 그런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고 예배자가 되라, 다스려라 두 가지 말씀하셨던 것처럼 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우리가 세상에 일을 할 때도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을 주셔서 다스리는 일을 잘 감당할 수 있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된다. 그 지키는 것도 하나님이 지키게 하실 때 지킬 수 있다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내가 만일 어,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통하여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서 행하면 어떻게 된다? 형통한다. 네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형통할 수 있다라고 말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일은 어떻게 한다? 아, 말씀에 순종해야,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해야 된다.
어, 동행할 때 형통하고 순종할 때 형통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어리고 약하다 이렇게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어, 솔로몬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그러니까 어, 다윗이 솔로몬에게 강해라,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이거는 하나님께서 어, 여호수아에게 어, 모세의 리더십을 여호수아가 이, 이, 이어받았는데 그 수십 년 모세가 쌓은 그 리더십을 여호수아 감당하기에는 너무 역부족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쌓은 그 명성과 그 경륜을 솔로몬이 따라가기가 너무 약한 것과 모세의 그 리더십을 여호수아가 따라가기에 연약한 것과 똑같아요. 그럴 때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똑같이 말했어요. 강해라, 담대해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이 말씀을 다윗이 솔로몬에게 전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이렇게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기대하면서 감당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내가 환난 중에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서 금 십만 달란트, 은 백만 달란트, 놋과 철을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했다. 어떻게 준비했다? 평안할 때 아니야. 내가 힘들 때, 내가 전쟁 중에도, 내가 싸움터에 나갔을 그 중에도 성전을 짓기 위해서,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금과 은과 놋과 철을 어, 달, 무게를 달 수 없을 만큼 심히 많이 준비했다. 그러니까 어려움 중에도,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의 전을 어, 재료를 준비하는 일에 힘썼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좀 쉴까? 좀 하나님의 일을 내려놓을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내가 쉬, 쉬운 환경에서, 좋은 환경에서 이렇게 이 많은 재료를 준비한 게 아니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이렇게 준비했는데 너는 그 준비한 것에 모자랄 텐데 더 더해라. 네가 더 보태라. 네가 더 준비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네 주변에 장인이 많이 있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기술자, 전문가가 많이 있다. 석수, 돌을 다듬는 사람, 목수, 어, 나무 목재를 다듬는 사람, 온갖 일에 익숙한 사람이 주변에 많은데 그 인력을 잘 사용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육 절에 뭐라고 말하냐면 금과 은과 놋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서 일하라 이렇게 말하죠. 준비가 됐으니까 일어나서 일해야 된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처음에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한다 말했는데 그 마지막에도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어다 라면서 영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재료가 준비됐고 전문가 인력들이 준비됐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는 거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는 것이 중요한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과 동행할 때 우리가 가는 길, 우리가 행하는 하나님의 사역이 형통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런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그 다음에 십칠 절에 다윗이 또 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을 도우라 하여 이르되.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많은 지도자들이 있잖아요. 열두 지파가 있고 그 외에 많은 지도자들을 모아갖고 모든 방백에게 명령합니다. 어떻게 해라? 아, 솔로몬을 도와서 성전 건축하는 일을 함께 행하라, 이렇게 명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솔로몬 혼자 감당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다윗이 혼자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동역자들이 함께 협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공동체가 함께 연합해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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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을 보태서 함께 성전을 이루어라. 그래서 서로 협력해야 된다. 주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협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 그 다음에는 아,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느냐. 아, 사면에 너희에게 평온을 주지 주지 아니하셨냐. 평온을 주었다. 하나님 너와 함께한다. 하나님이 사면에 모든 대적들에게 공격받지 않도록 평안한 환경을 주셨다. 이것은 좋은 환경을 마련해 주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땅 주민을 네 손에 넘기사 가나안 땅의 모든 족속을 너에게 넘겼고 여호와 그의 백성 앞에서 복종하게 했다. 그러니까 가나안에 남아, 남아있는 족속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족, 복종하고 주변의 모든 적대적인 나라들이 다 아, 감히 이스라엘을 넘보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잠잠하게 만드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모든 환경을 마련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고자 할 때 하나님 주신 사명 감당하겠습니다. 내가 주님의 일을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은 그 환경도 하나님이 마련해 주시고 협력할 사람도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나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 주신 사람과 그 하나님 만드신 환경을 통해서 함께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바쳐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여기서 너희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방백과 솔로몬 모두에게 말하는 거죠. 어, 너희는 마음과 뜻을 합쳐서 하나가 되라. 그런데 그 마음과 뜻을 합쳐서 뭘 먼저 해야 되냐면 여호와를 구하라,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것이 준비가 됐지만 먼저 기도를 우선해라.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기도해라. 어? 모든 재료가 이렇게 많이 준비됐네? 일꾼들이 이렇게 많이 됐네? 환경이 준비됐네? 라고 그냥 실행에 옮기지 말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먼저 기도해라. 그 다음에 어떻게 해라? 일어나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한 다음에 여호와의 언약궤와 성전의 기물을 다 가져다가 또 강조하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해서 그 건축한 성전에 다 드려라. 성물들을 그 안에 다 들여놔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기를 꿈꿨지만 건축자로 쓰임받지는 않았어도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자로 쓰임받았고 솔로몬을 준비하는 일에 또 준비, 어, 귀하게 쓰임받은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할 때 이렇게 서로 협력하면서 기도 먼저 세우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하나님의 사역과 사명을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할 터인데 우리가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다윗처럼 하나님의 일을 충분히 많이 준비할 수 있을 만큼 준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겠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명예를 위해서 어, 나의 자아 성취를 위해서 어, 준비하는 거, 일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에 순종하여 내 삶과 사역이 형통하게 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서로 협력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아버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갈 수 있는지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생각했습니다. 하나님 주님 주신 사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일들, 하나님 다윗처럼 아버지.